추첨을 통해 가지고 갤럭시 폴드 식스를, 갤럭시 플립 식스를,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 역대급의 경품 나눔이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카페를 갓 오픈했을 때 이거는 마케팅 비용이다 생각하고 막 손해보고 커피를 팔듯이, 특히 대기업에서 마케팅을 위해서 퍼줄 때에는 무조건 탑승하는 것이 갸이득이다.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지금이 바로 그때이거든요. 엘지 유플러스에서 너겟이라고 하는 새로운 서비스를 출시를 했는데 지금 엄청 퍼주거든요. 좋은 점 첫 번째로는 약정이 없어가지고 언제든지 개통하고 요금제를 바꾸거나 해지할 수 있다. 두 번째로는 파이브지 무제한 요금제를 지금 또 프로모션 진행 중인데 혜택을 최대로 받았을 때 월 이만 오천 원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 최근에는 알뜰폰 중에서 무제한 데이터면은 이런 요금 정말로 찾기가 힘들거든요. 뭐 데이터 속도나 용량, 또 뭐 문자나 전화 전부 다 제한 없이 쓸 수가 있고, 테더링의 경우 월 십오 기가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원래는 오만 구천 원짜리 요금제인데 어떻게 하면 이게 이만 오천 원까지 낮출 수가 있는지 제가 한번 같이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너겟 앱을 다운을 받고 실행을 시킵니다. 저는 이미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지만 여러분들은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 새 번호 추가를 눌러볼게요. 그럼 여러분들도 아마 여기까지는 쉽게 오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 처음에 파이브지 데이터 용량을 얼마만큼 쓸 것인지, 그래서 처음에는 뭐 육 기가가 있지만 여기 슬라이드를 움직여 가지고 기본 몇 기가에서부터 추가로 지금 프로모션으로 몇 기가를 제공하는지까지 표시가 돼 있죠. 그리고 밑에 보면은 다 쓰면 이 속도라 그래가지고 기본 용량을 다 썼을 때 무제한으로 쓸 수 있는 속도가 나오는데 뭐 사백 킬로비피에스면은 메신저만 쓰기 적당해요. 근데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가 보면 뭐 일 메가비피에스까지. 참고로 여기 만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청년이신가요? 라고 하는 버튼이지만 저는 슬프게도 이 버튼을 활성화할 수가 없네요. 그리고 끝까지 올리면은 이제 무제한 요금제가 되는데, 이 아래 보시면은 원래는 이게 이제 오만 구천 원짜리란 말이에요. 하지만 저랑 같이 조금만 시간 투자하면은 바로 이만 오천 원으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일단 할인은 나중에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계속 오만 구천 원 플랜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제 뭐 서비스 약관에 동의를 한다든지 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다 알아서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에 이심으로 갈 거냐 유심으로 갈 거냐, 요거 굉장히 중요한데 뭐 제 구독자라면은 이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장단점 아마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뭐 같이 회선을 쓰고 싶었기 때문에 저는 이심으로 신청을 했었는데 그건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번호 이동으로 쓰시던 번호로 하셔도 당연히 문제가 없고, 그러면 내 이름을 입력하고 본인 인증하고요. 저 같은 경우 이미 쓰고 있는데 추가할 거냐고 물어보네요. 자, 추가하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주소까지도 제가 또 입력을 해야겠죠. 그럼 저는 새 번호를 신청을 했으니까 마지막으로 사용하고 싶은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나와서 여기서 이제 원하는 번호를 입력을 해가지고 찾으면 되는데, 그리고 나서 중요한 게 여기 파티페이라고 하는 페이지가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지인이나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엮어가지고 저렴해지는 거예요. 보시면 세 명하고 엮어가지고 일 년에 십육만 팔천 원 아낄 수 있다. 그래서 파티페이를 시작을 하면은 여기에 이제 나만의 초대 코드를 받아가지고 다른 사람들과 같이 결합을 할 수가 있다. 기존 통신사와는 달리 뭐 지인이나 가족뿐만이 아니고 그냥 모르는 사람하고도 결합을 할 수가 있어서 저처럼 주변에 친구가 많지 않은 분들도 걱정 없이 그냥 뭐 지금 이 영상 밑에 댓글에다가 어 결합할 사람 찾아요 이렇게 그냥 댓글로 찾아도 괜찮고, 이게 원래 정책은 네 명이서 결합을 해야지만이 만 사천 원까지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데 올해 말까지 오픈 프로모션으로 그냥 딱 한 명하고만 결합을 하더라도 네 명하고 결합했을 때 동일한 금액인 만 사천 원을 할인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지금 당장 혹은 올해 안으로 꼭 가입하시는 거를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가입하고 난 다음 달부터 매달 이만 원에 네이버 페이 포인트가 막 들어오는데, 이거 뭐 네이버 포인트는 또 뭐 현금이나 거진 다름이 없으니까요. 요 두 가지 혜택을 합하면은 결국에는 파이브지 무제한 요금제를 한 달에 이만 오천 원에 사용할 수 있게 된다. 여기에 플러스로 만 원을 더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너겟 개통하시면 오늘 할인 문자에 친구 추천 이벤트 신청 링크를 누르면은 네이버 페이 포인트를 만 원 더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참고로 혹시 이 너겟 서비스를 여러분들에게 추천한 사람이 바로 저라면은 에, 저의 이메일 주소를 갖다가 에, 추천인으로 넣어주시면은 에, 저도 만 원 받고 여러분도 만 원 받고 마치 저희 카페에 오셔가지고 아메리카노 열 잔 사주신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여러분. 예, 저를 신청인으로 넣어주시는 모든 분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예. 근데 이런데도 아 나는 진짜 무제한 요금제 전혀 필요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지금 기본 용량에다가 예, 추가 프로모션 혜택을 주고 있으니까 다른 요금제들도 한 번쯤 참고를 해보시기를 바라고요. 또 보통 진짜 저렴한 요금제는 딸려오는 추가 혜택 같은 게 거의 없지 않습니까? 너겟은 엑스템이라고 해서 계절별로 유용한 혜택들이 매달 새로운 게 나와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유월, 칠월은 해외여행을 많이 간다고 해서 해외 이심 오 일권을 무료로 주는데 또 이 쿠폰을 또 쿠폰 등록일로부터 일 년 이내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요즘에는 뭐 해외 나간다고 하면은 무조건 이심 필수품이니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뭐 추첨을 통해 가지고 뭐 야놀자 포인트 이십만 포인트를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너겟 요금제 가입하시고 나서 이 주가 지났다면 꼭 예, 잊지 말고 예, 신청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뭐 유월, 칠월 이벤트 이전에는 뭐 편의점 상품권이나 모바일 뭐 주유권이나 뭐 거의 현금이나 진짜 다름없는 그런 혜택들을 계속 주니까 어, 좋더라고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이렇게 봐주셨는데 이게 끝이냐? 아니죠. 우리 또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혜택이 또 있는데요. 아래 더보기란하고 고정 댓글에 있는 제이엠 구독자 한정 프로모션 가입하고 너겟 파이브지 무제한 요금제 가입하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 가지고 한 분에게 무려 갤럭시 폴드 식스를, 그리고 또 한 분에게는 무려 갤럭시 플립 식스를, 그리고 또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 한 분, 또 갤럭시 버즈 쓰리 한 분, 그리고 카카오톡 이모티콘 플러스 삼 개월권을 또 무려 백 명에게. 이제 아셨죠? 제가 왜 대기업이 돈 뿌릴 때 거기에 바로 탑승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지. 참고로 폴드 식스 같은 경우에는 기기값만 막 이백이십삼만 원 막 이렇게 하고 막 다른 일도 정말로 엄청 비싸거든요. 솔직히 저도 뒤에서 차명으로 신청하고 싶을 정도의 역대급의 경품 나눔이 아닌가 저는 그러한 생각이 드네요. 그럼 여러분 칠월 삼십일일까지 꼭 잊지 말고 너겟 파이브지 무제한 요금제 가입하시고 프로모션 신청까지도 하셔가지고 꼭 좀 경품 당첨될 수 있는 확률을 올리셨으면 좋겠고요. 오히려 의외로 제 영상 보고 나서 이거 가입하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럼 진짜 경쟁률이 굉장히 지금 낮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 꼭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그래요. 이렇게 오늘 엘지 유플러스에서 새로 출시한 너겟 서비스 같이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초반 프로모션이 워낙 강력하다 보니까 뭐 무제한 요금제가 뭐 저렴하게 나올 것까지는 예상이 가능했는데 어 진짜 실생활에서 굉장히 유용할 법한 그런 혜택들까지도 쭉쭉 주다 보니까 어 굉장히 서비스가 혜자스럽다, 아, 그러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뭐 약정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뭐 제이엠 구독자 한정 프로모션까지 쪽쪽 빨아가지고 사용을 하시다가 나중에 또 더 좋은 게 나타나면 또 그때 가서 또 갈아타면 되니까, 응. 이번 기회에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가세요.